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미니특공대 저스티스 타이탄 블랙 에디션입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이제 일 년 전, 어, 정말 엄청난 화제성을 동반한 메카가 하나 있었죠. 이 바로 미니특공대 시리즈의 최종 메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저스티스 타이탄이 그 주인공이었는데요. 어, 그 저스티스 타이탄이 이번에는 이 미니특공대 십 주년에 맞춰서 한정판인 블랙 에디션으로 등장했다고 합니다. 자, 멋진 조형 기반의 이 블랙 컬러 에디션은 참을 수 없죠, 이건. 자, 바로 한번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박스를 좀 살펴볼 텐데, 일단 이 아래쪽에 저스티스 타이탄 블랙 에디션이라는 타이틀이 이렇게 붙어 있고, 자, 오른쪽 위에 이거 보이시나요? 십 주년 로고. 자, 미니 특공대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야, 이것도 정말, 어, 장수하는 국수한 완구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벌써 십 년이 됐다니 참 <laughs> 어, 뭐랄까 좀 놀랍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박스 디자인 자체는 이 원래 있었던 저스티스 타이탄 박스에서 약간 컬러링만 바꾼 그런 형태의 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아무래도 십 주년 기념에 이제 약간, 어, 아동용보다는 키덜트를 대상으로 한 그런 블랙 에디션 한정판이다 보니까 키덜트를 위한, 그리고 컬렉터를 위한, 자, 이런 <laughs> 진짜, 어, 박스 오픈을 이런 식으로 내줬습니다. 야, 안쪽에 이런 식으로 배경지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다섯 개의, 어, combiner 정보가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요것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어, 이 남자들은 확실히 요런 모습, 그러니까 요런 뭐랄까요, 이게 그 약간 설계도 같은 그런 이미지라고 해야 될까요? 어, 어렸을 때부터 이 메카닉적인 부분에서 이 설계저, 설계도적인 이미지를 굉장히 좋아했던 저로서는 상당히 이 박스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박스는 이렇게 살펴봤고, 자, 그럼 다섯 대의 메카를 한번 이렇게 쭉 나열해 봤는데요. 자, 일단, 어, 색상 자체가 검은색이다 보니까 확실히 뭔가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머신 패트롤카, 머신 앰뷸런스, 머신 아머카, 머신 파이어트럭, 그리고 머신 에어콥터, 총 다섯 대의 메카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는데요. 확실히 이게 바로 진짜 경찰 특공대라는 그런 느낌이 물씬 드는 컬러링에다가, 어, 약간 뭐랄까요, 좀, 어, 일반 이제 메카닉 애니메이션에서 보면은 이런 블랙 에디션이 약간 이호기 혹은 라이벌 아니면 최종 보스 같은 느낌으로도 많이 활용되기도 하죠. 일단 감상 자체는 단순 이호기보다는 확실히 어, 타락한 라이벌, 약간 트랜스포머로 치면은 네메시스 프라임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약간 최종 보스라고 해도 뭐랄까 어색함이 없을 정도의 그런 포, 그 컬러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각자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자, 먼저 메인이자 머리가 되는 머신 패트롤카입니다. 자, 머신 패트롤카는 어, 뭐 일반적인 경찰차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데 전체적인 컬러링 자체는 역시나 골드 블랙으로 포인트가 바뀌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회색 바탕에다가 검은색 포인트 그리고 금색 포인트가 한 번에 들어간 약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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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급진 에디션으로 나와줬는데, 그래도 확실히 이 조형 자체가 워낙에 훌륭해가지고 컬러링을 살짝만 바꿔줬을 뿐인데도 확실히 어, 포스가 남다릅니다. 사실 요 컬러링 자체는 원본 이 패트롤카와 비교해 봤을 때 단순히 그냥 검은색으로 쫙 나열한 게 아니라 어, 원래 그 원본 차량이 가지고 있던, 자, 잠깐 원본 차량을 좀 가져와 볼게요. 네. 자, 원본 차량, 이 패트롤카를 좀 비교해 보면은 기본적으로 경광등 느낌이었던 요런 빨간색, 파란색을 없애고, 자, 그리고 옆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단순히 검은색으로 쭉 나열한 게 아니라 보시면은 각자 이제 컬러링 패턴이 하얀색과 회색, 그리고 약간 그 형광색과 금색, 그리고 파란색 라인과 검은색 라인, 그러니까 일반적인 자동차의 그 이제 경찰차, 경찰차의 그 컬러링 라인을 그대로 이렇게 옮겨 담으면서 컬러링만 이게 좀 적당히 배열을 해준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원본과 비교해 봐도 확실히 어디 하나 꿀리는 것 없이 오히려 이 검은색 컬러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이번 블랙 에디션만큼 좋은 건 없을 것 같네요. 확실히 컬러링에서도 상당히 신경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리어 램프라든가 클리어 파츠도 전부 다 어 깔끔하게 적용이 돼 있고요. 자, 다음은 머신 앰뷸런스. 자, 머신 앰뷸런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체적인 컬러링이 하얀색에서 검은색으로 변경이 됐는데요. 어, 머신 앰뷸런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제 변하게 되니까 이 생김새 자체가 워낙에 그 택티컬하게 생기다 보니까 이게 머신 아머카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굉장히 뭔가 단단해졌습니다. 이대로 전투 차량으로 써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됐는데, 어, 전체적으로 이 골드 형태의 이런 컬러링이 포인트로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옆쪽에도 이렇게 이 앰뷸런스라는 상징을 볼 수 있는 유일한 <laughs> 이런 마크, 심장박동 마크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도색도 깔끔하고 약간 이 국산완구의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도색 자체가 워낙에 깔끔해가지고 어디 하나 미스 없이, 그리고 어디 하나 뭔가 그 빼먹음 없이 아주 깔끔하게 나와줬습니다. 클리어 파츠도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고, 앞쪽에도 이런 식으로, 원래는 여기 앰뷸런스가 각각 이렇게 빨간색과 파란색이었죠. 어, 전조등 같은 느낌으로 이제 표현을 해줬는데 이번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빨간색 포인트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도색을 따로 해줬습니다. 요게 진짜 이 세세한 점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단순히 그냥 검은색으로 쫙 민 게 아니라 컬러링 자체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잠깐 이 원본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은, 자, 요런 식으로 어, 뭐 컬러링 자체는 완전히 진짜 다르죠. 어, 앞쪽에 있는 요렇게 좀 형형색색의 컬러링을 최대한 배제하면서 안정적으로 좀 차분한 색감을 좀 넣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모습인데, 확실히 이 블랙 에디션의 매력이 어떤 건지 이 제작자가 확실히 좀, 어, 이 매력 포인트를 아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머신 아머카. 자, 머신 아머카 같은 경우에는 원래 검은색 기반의 이제 차량이었던 탓에, 어, 사실 이번 골드 에디션에서 가장 변화가 적은 그런 이제 그 메카기도 한데요. 뭐 애초에 그냥 이 아머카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그 경찰 특공대의 느낌을 잘, 어, 표현했기 때문에 그냥, 음, 잘 나왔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크게 변한 곳은 뭐 그냥 골드 포인트 그리고 전조등 부분만 좀 변경이 돼 있고 나머지 부분은 기존에 있던 제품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사실상 변화가 제일 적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원래 이래요, 원래. <laughs> 오히려 자, 원래 원본 아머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 경찰 특공대 장갑차 같은 느낌이었다가, 자, 이번에도 역시나 전조등 같은 부분도 전부 다 이렇게, 어, 하나의 색상으로 통일을 하고, 그리고 앞쪽도 이렇게 도색을 이제 포-, 도색 포인트를 자, 이런 식으로 하나로 통일했다라는 부분이 다른데, 어, 그 와중에 안쪽에 이 리어 램, 아, 그 프론트 램프, 그러니까 이 전조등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쪽은 빨간색, 이쪽은 파란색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블랙 에디션에는 최대한 검은색, 금색, 은색, 그리고 붉은색 위주의 컬러링을 이제 구성을 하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기도 해요. 확실히 여러모로 요거는 사실상 은색도 괜찮고 금색도 괜찮아서 어느, 어디 하나 뭔가 진짜 더 낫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부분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각자 아머카의 사-, 모습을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머신 에어콥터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머신 에어콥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검은색 컬러링으로 변경이 됐는데, 어, 이전에 나왔던 그 저스티스 타이탄 버전의 에어콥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 구조용 헬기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진짜 아파치인가요, 이거? <laughs> 전투용 헬기 같은 느낌으로 변했습니다. 특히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뾰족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라서, 어, 전체적인 포스 자체가 확실히 약간 뭐랄까요, 이게 미사일이 금방 이게 나가도 아니면 미사일이 옆에 달려있어도 어색할 것 같지 않은 그런 뭔가 전투적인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또 뭐랄까요, 색감 자체가 이 검은색으로 통일돼서 그런지 무게감이 좀 더 느껴지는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손가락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접어주고요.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확실히 이 검은색이 주는 안정감이 참 좋은데, 자, 사실 이전에 에어콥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어, 붉은색과 이제 하얀색이 위주로 된 약간 그런 형태의 컬러링이었다면, 이번에는 자, 하얀색 포인트는 이제 회색으로, 그리고 빨간색 포인트는 검은색으로 변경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단순히 진짜 블랙을 쫙 민 거에서 그냥 이렇게, 어, 그냥 그냥 뭐 검은색으로만 냈어도 충분히 멋있을 것 같았지만 좀 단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확실히 그런 부분을 의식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전반적인 컬러링 자체가 기존에 있었던 컬러링 패턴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이어서 참 보기가 좋습니다. 여기 공이라고 써져 있는 이런 데칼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확실히 요거는 이 블랙 에디션은 원본에서 파생된 시리즈다라는 거를 몸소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에어콥터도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다음은 자, 덩치가 가장 큰 머신 파이어 트럭. 자, 어, 파이어 트럭은 이제 소방차가 아니라 진짜 무슨 캐논 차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반적으로 자, 여기가 이제 사다리차가 아니라 진짜 거대한 캐논을 가지고 있는 뭔가 전투 차량처럼 변했습니다. 느낌 자체가 굉장히 탱크 같은 느낌으로 변했는데 확실히 어, 이 상태에서 그냥 전투를 나가도 뭔가 이상할 점이 없어 보일 정도로 굉장히 어, 뭐랄까요, 이제 전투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냥. <laughs> 어, 확실히 컬러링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그리고 덩어리감이 가장 큰 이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컬러링 차이가 가장 급격하게 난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저 원본 차량도 사실상 뭐, 자, 이렇게 자, 굉장히 크죠. 자, 원본 차량도 검은색 포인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긴 합니다. 특히 위쪽에도 보면은 여기 사다리차 부분, 이 사다리차 부분이 자, 이런 식으로 어, 약간 검은색이 많이 안 들어갔다라고 하기에는 원본 차량도 굉장히 검은색 포인트가 많이 들어간 그런 형태긴 한데, 형광색과 노란색이 섞여 있는 이런 특수, 특수 소방 차량보다는 확실히 이 검은색 에디션이 조금 더, 어, 강력해 보인다라는 그런 착각이 어, 일으, 일으켜지기도 합니다. 특히 자, 보시면 전조등도 역시나 보시면 여기는 어쨌든 나는 경찰이다라는 느낌을 주려고 계속 빨간색과 파란색을 번갈아 가면서 쓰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이렇게 전조등도 전부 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통일되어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어쨌든, 어, 이 블랙 에디션의 컨셉이 어떤 건지 확실히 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대비되는 색상으로 한번 나열을 해봤는데요. 아, 확실히 여기는 전형적인 전대메카 같은 느낌의 컬러링, 그리고 이쪽은 진짜 나는 한정판이다 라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형태의 컬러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전대메카에서도 항상 이런 블랙 에디션이 한정판으로 인기가 있으면 나왔었죠. 자, 그럼 이제 각각의 메카를 한번 살펴봤으니 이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자, 저스티스 타이탄으로 합체! 자, 먼저 파이어 트럭. 자, 파이어 트럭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 포인트가 이제, 어, 몸통하고 이 팔이죠. 거의 한, 어, 합체 포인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머리를 먼저 이렇게 따로 떼주시고, 자, 여기도 잠깐 이런 식으로 분리시켜 주세요. 뭐 변형 자체는 이전에 있었던 저스티스 타이탄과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어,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어깨부터 자, 이렇게 늘려주고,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접어준 다음에 손을 자, 이런 식으로 펼쳐주시고 해주면은 자, 바로 여기서 끝입니다. 오, 거대한 팔이 하나 이렇게 나왔죠. 오, 여기서부터 벌써 포스가 남다릅니다. 그리고 파이어트럭 본체도 이런 식으로 이 부, 윗부분에 있는 자, 방패를 오, 방패를 분리시켜 주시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뻑뻑합니다. 자, 옆에다 두고, 참고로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버튼이 켜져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그 사운드 기믹과 엘이디 기믹이 그대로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아래쪽에 일단 여기가 자, 이런 식으로 나눠지죠. 그리고 자, 이 부분 무릎을 쭉 펼쳐서 완전히 접어 주시고요. 여기도 무릎을 펴주고 이렇게 완전히 펼쳐준 다음에 여기가 이 관절 부분이 그 이전 저스티스 타이탄보다 조금 더 뭐랄까요, 좀 이게 개선됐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뻑뻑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여기 버튼을 눌러주고 뒤로 당겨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고관절이 완성이 되죠. 그 상태에서 허리를 반대로 돌려주고, 오랜만에 변형하는 거라 <laughs> 생각보다 오, 꽤나 이렇게 복잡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펼쳐주고 여기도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일단 이 상태로 유지를 시켜주시면 자, 이렇게 몸통이 완성. 다음은 머신 아머카. 아머카와 앰뷸런스카는 완전히 동일하죠, 변형이. 자, 뒷부분을 이런 식으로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자, 여기하고 여기가 이제 각각 이런 식으로 펼쳐지죠. 이런 식으로 펼쳐진 다음에 여기가 이런 식으로 쭉 다리가 나오게 되고, 여기도 뒤꿈치, 뒤꿈치가 완전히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를 완전히 올려주시고 다리도 완전히 뒤쪽으로 당겨서 만들어 주시고, 여기도 접어주게 되면은 자, 한쪽 다리가 벌써 완성이 됐죠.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바로 앰뷸런스 차량. 자, 앰뷸런스는 윗부분 여기도 이제 따로 떼주시고 잠깐 옆에다 둔 다음에 어, 변형 자체는 아까 아머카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 부분을 완전히 펼쳐주시고요. 쭉 펼쳐준 다음에 자, 여기를 완전히 이런 식으로 빼주시고 여기 앞부분을 쭉 빼서 발을 만들어주고 뒤꿈치, 뒤꿈치도 만들어준 다음에 완전히 고정, 그리고 여기도 완전히 고정, 그리고 무릎까지 이렇게 펼쳐주면은 자, 양쪽의 다리가 모두 완성됐습니다. 자, 그리고 머신 에어콥터. 자, 에어콥터는 윗부분을 떼주고 이 부분을 나눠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 부분이 이제 날개가 되죠. 자, 날개 장식이 되니까 잠깐 옆에다 두시고, 자, 그리고 에어콥터의 윗부분을 접어준 다음에 랜딩 기어도 전부 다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자, 이 뒷부분 꼬리를 뒤로 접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요.
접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잡고 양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늘린 다음에 앞부분에 있는 요 앞부분의 전조등 부분을 이런 식으로 펼쳐준 다음에 접어주시고 다시 닫아주도록 합니다. 반대로 돌려준 다음에 손가락을 이렇게 한번 한 차례 펼쳐주고 장식을 시켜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한쪽 팔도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은 머신 패트롤카. 머신 패트롤카는 이런 식으로 먼저 쭉 당겨주고 위쪽에 있는 부분을 완전히 열어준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가슴팍에 장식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를 한 차례 접어주면은, 자, 합체 준비가 바로 완료가 됐습니다. 살짝 이렇게 띄워주세요. 자, 그럼 아까 준비해놓은 이 몸통, 자, 여기다가, 자, 보시면은 아까 앰뷸런스, 자, 앰뷸런스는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 자, 아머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와우, 벌써부터 무게감이 상당한 <laughs> 진짜 어, 컬러링 자체가 살짝 넘사벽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이 부분, 이 슬라이드 기믹에다가 이런 식으로 팔을 살짝 이렇게 꺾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꺾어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형태로 결합. 어, 진짜 이 결합되는 이 감각이 참 좋네요. 여기도 살짝 올려준 다음에 이 부분을 결합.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 이 부분에다가 아까 머신 패트롤카를 이런 식으로 장착을 시켜주면은, 자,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됐죠. 하나, 둘. 자, 이렇게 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어, <laughs> 블랙 에디션의 머리. 그리고 이 부분을 겹쳐주고요. 그리고 뒷부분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자, 여기 이 조인트, 이 홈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위쪽으로 올라와서 항상 마지막에는 헤드기어죠. 자, 헤드기어를 이쪽에다가 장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어. <laughs> 이거죠, 이거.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날개들. 자, 날개를 이런 식으로 뒤쪽에다가 이렇게 여기도 결합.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여기가, 어, 확실히 가장 힘든 부분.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아까 빼놨던 이제 무장들을 먼저 끼워줄 텐데, 일단 자, 요건 이제 리볼버로 변하죠. 리볼버를 먼저 만들어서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접어주면은, 자, 저스티스 리볼버. 자, 이 부분에다가 손에다가 먼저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인트가 있었죠. 이 조인트에 맞춰서, 자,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 결합을 해서 만들어주면은, 자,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자, 경찰 방패가 하나 있었죠. 자, 여기에 조인트를 빼서 이쪽 팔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결합시켜주고, 그리고 여기 조인트에다가 일단 요 무장, 무장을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대망의 저스티스 타이탄 블랙 에디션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어, 블랙 에디션. 이게 바로 진짜 한정판이란 이름에 걸맞는 그런 컬러링이죠. 아, 진짜 너무 매력적입니다. 사실 이전에 저스티스 타이탄이 처음 나왔을 때도 어, 이거 블랙 에디션 나오면 진짜 멋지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어, 다른 이제 댓글을 다신 분들 중에서도 이건 블랙 에디션 무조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어, 나왔어야 되네요, 진짜. 이렇게 보니까 안 나왔으면 너무 아쉬울 뻔했습니다. <laughs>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요런 모습, 그리고 뒷모습은 자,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야, 이건 진짜 저스티스 타이탄 블랙 에디션이 아니라 그냥 네메시스 타이탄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나왔어도 어, 엄청난 포스를 풍기면서 충분히 많이 팔렸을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어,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네메시스 타이탄이라고 불리고 싶을 정, 아, 부르고 싶을 정도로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자, 뭐 외형 자체는 뭐 어디 하나 빼먹을 것 없이 그냥 미사하고 하나도 없이 그냥 멋집니다, 그냥. 예, 요거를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어, 다른 해외 완구와 비교해 봤을 때도 솔직히 top tier에 들어가는 진짜 명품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전에도 얘기 드렸다시피 경찰복의 이 특유의 그 포인트들, 요런 주머니라던가 아니면은 이 경찰 모자, 그리고 뭐 이렇게 그 그때 당시에 이제 원본 자체가 경찰 그 제복을 상징하는 느낌의 컬러링을 이곳저곳에 많이 이제 퍼뜨린 그런 형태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디자인 자체는 어 진짜 경찰 제복을 어 재해석을 잘했다라는 느낌이었거든요. 물론 멋있기도 했지만, 근데 이걸 이제 블랙 에디션으로 이렇게 가져오고 나, 나도 보니까 어 경찰 제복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냥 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멋있어가지고 어떤 컬러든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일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냥 멋있네요. <laughs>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당연히 엘이디 기믹도 네, 이런 식으로 이게 나와주고요. 여긴 딱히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달라진 부분이라면은 여기가 전부 다 이제 통일되어 있는 전조등으로 이제 변했다는 거겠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단순한 형태의 엘이디와 이제 사운드 기믹이 들어있는데, 일단 요것만 들으면 살짝 그, 아, 맞다, 이거 아동용 완구였지? 라는 <laughs> 그런 생각이 잠깐 얼핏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네. 근데 이 사실 이거는 아동용도 아동용이지만 어른들이 더 좋아할 만한, 그리고 실제로 저스티스 타이탄이 나왔을 때도 키덜트를 대상으로 한 이벤트도 꽤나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 확실히 블랙 에디션 어, 오히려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더 찾을 것 같은 그런 컬러링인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상체가 이렇게 나와줬고요.
하체 부분도 뭐, 와, 진짜 이 컬러링 자체가 워낙에 그 블랙 에디션이라는 느낌으로 이제 골드 블랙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고급스럽게 나와주다 보니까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어우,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어, 뒤에 양쪽 다 통일감 있는 이런 색감. 그러니까 원본에 비해서 확실히 좀 전대메카스러웠던 그런 형태가 아니라 정말 골드 블랙이 양쪽 다 동일하게, 그리고 디자인만 살짝 비대칭으로 다른 그런 형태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색감은 통일돼 있고 디자인은 살짝 다른 약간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더 많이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형태로 이제 탈바꿈 됐습니다. 요거는 사실상 진짜 디자인의 승리다라는 게, 어, 좀 더, 어, 알맞을 것 같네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진짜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laughs> 이건 뭐 어디, 어디 하나 빼먹을 것 없이 진짜 슈퍼로봇을 좋아하든 용자물을 좋아하든 그리고 전대물을 좋아하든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형태의 디자인이다 보니까 호불호 없이 아주, 어, collecting하기가 좋은 그런 형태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번 블랙 에디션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고관절이거든요. 다른 팔관절도 당연히 지금 보면은, 어, 위쪽으로 잠깐 살짝 볼게요. 자, 이 팔 관절이 일단 기-, 가동 자체는 그 이전과 동일합니다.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전과 동일한데 이게 지금 체감을 해보셔야 돼요. 여기 팔 관절 라쳇이 조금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게 지금 움직이는데 라쳇 소리는 똑같지만 굉장히 어, 뭔가 그 무게감이 있는 그런 형태의 라쳇 관절로 개선됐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머리도 살짝 지금 뭔가 좀 뻑뻑해졌어요. 살짝 더. 확실히 아동용 완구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그 허술한 그런 완구 재질은 아닙니다. 진짜. 오히려 진짜 초합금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허리도 굉장히 약간 오, 무기, 뭔가 좀 무게감이 들어간 그런 형태로 바뀌었고, 특히나 고관절. 사실 원본 고관절, 예전에 제가 했던 그 저스티스 타이탄 리뷰를 보면은 고관절이 아무래도 무게 때문에 축 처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안 처집니다. <laughs> 이거, 이거 뭐죠? 보이시나요? 예전엔 그러니까 원본을 좀 다 보여드릴 텐데 원본은 이게 축 처졌거든요. 근데 관절이 개선됐습니다. 와, 지금 손으로 쭉 미는데 뻑뻑해요. 지금 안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 무게를 버틸 만한 관절을 적용했다는 것 자체가 확실히 이번에는 키덜트의 입장을 굉장히 많이 생각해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이거 이런 관절, 이런 관절 디테일 너무 좋네요, 진짜. 아, 진짜 이거는 저스티스 타이탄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블랙 에디션 정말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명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자, 원본 저스티스 타이탄과 비교해보면 요런 느낌인데, 와, 둘 다 너무 매력적입니다. 일단 이쪽은 조금 더 이제 주인공스러운 느낌, 그러니까 전대메카 혹은 이제 용자물 그런 슈퍼로봇물에서 보이는 오단 합체 그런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진짜 어, 안정적이죠. 사실 요런 컬러링을 가진 기체가 약간 뭐 스승 포지션 혹은 이호기 포지션, 혹은 라이벌 최종 보스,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그런 좀 특별한 경우가 많은데, 어, 조금 아쉬운 건 이제 아무래도 이 스토리, 미니특공대 스토리 자체가 요 블랙 에디션을 상정한 그런 스토리가 아니다 보니까 요거는 본편에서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요게 이제 본편에 등장해서 이 원본 자체를 때려잡고 무시무시한 파괴력으로 압박을 하는 그런, 어, 아주 슈퍼 빌런급의 이제 최종 보스 같은 느낌이었다면은 솔직히 인정했을 것 같아요. 어, 이 정도 포스가 있는데 최종 보스가 아닌 게 더 이상하죠. <laughs> 어쨌든 이게 어, 좀 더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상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안정적인 색감, 그리고 하나로 통일된 무게감이 있는 묵직한 색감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 그게 바로 이번 블랙 에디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블랙 에디션에다가 추가적인 컬러링이 또 나와주거나 아니면 클리어 버전이 나와줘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더 나아가서는 초합금 버전까지? 네, <laughs> 거기까지는 좀 오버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비교해보면은 진짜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그리고 특히 아까 잠깐 얘기 드렸던 이 고관절 부분, 일단 팔 부분은 뭐, 어, 동일하긴 한데 여기가 조금 뭐랄까, 보이시나요? 이게 조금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뻑뻑하긴 한데 살짝 좀 무게감이 있어서 부담스러운 그런 관절 형태. 그리고 자, 고관절이 이전 리뷰 때도 그랬지만 이 무게감 때문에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게 그러니까 무게, 그 고관절 자체가 못 버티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무게 때문에 살짝 이렇게 처지는 경향이 있던 그런 형태예요. 그런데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개선이 됐습니다. 완전히. 야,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번 블랙 에디션의 가치가 높아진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안 떨어집니다. <laughs> 요거죠, 요거, 요거. 여기만 그런가 했는데, 자, 오른쪽도 그냥 여기도 그냥 단단합니다. 이렇게. 어, 양쪽 다 굉장히 단단한 형태의 고관절을 지났다 보니까 확실히 포징을 잡을 때도 어, 무게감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블랙 에디션의 포징을 한번 취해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뭐 사이즈는 뭐 이름 그대로 타이탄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니특공대 저스티스 타이탄 리뷰였습니다. 어, 원본 자체가 워낙에 잘 나온 명품이다 보니까 이 색놀이 버전도 다른 완구와 비교해 봤을 때도 최상급 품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특히 이 전체적으로 통일된 색감 자체만으로도 이번 제품의 가치가 확연히 높아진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원본에 비해서 그냥 색깔, 색깔만 변한 게 아니라 어, 관절 부위까지 개선했을 줄이야. 솔직히 말하면 업그레이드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어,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저스티스 타이탄 같은 이런 아주 orthodox한 느낌의 그런 좀 뭐랄까요, 슈퍼로봇과 전대로봇과 용제로봇의 모든 매력을 갖춘 그런 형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블랙 에디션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